이제 곧 출발하십니다. 예.
인천대학교 2019학년도 입학생으로 대학원 박사과정 남춘화 외 79명, 석사과정 김준희 외 147명, 석박사 통합과정 이상희 외 14명, 동북아물류대학원 박사과정 서우석 외 12명, 석사과정 강효순 외 24명, 교육대학원 김도연 외 99명, 정책대학원 이호상 외 36명, 공학대학원 정용원 외 29명, 정보기술대학원 조기연 외 9명, 경영대학원 강호민 외 25명, 문화대학원 고애리 외 9명, 학부과정 국어국문학과 강보은 외 3029명, 계약학과 김민경 외 47명, 이상 총 3,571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2019학년도 신입생 일동은 학칙을 준수하고 학업에 전념하여 학생의 본분을 다함은 물론 인천대학교의 발전과 면학하는 학풍 조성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9년 3월 4일 신입생 대표 송동섭,
최인화.